아, 저는 이제 지독하게 잘해버릴래. 난 진짜 지독하게 잘해버릴래. 여러분들이 보시는 저는 플래티넘에 올라갈 자격이 있는가? 마지막 승격전 지금 시작합니다. 플래티넘까지 탄 한판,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자, 저들의 횡포를 막아야 됩니다. 이 6개 선택지 중에 5개를 여러분들이 고르시는 겁니다. 진짜 나라 끝까지 떨구려고 하는 거구나 이 사람들. 팀은 한 번만 추천 받겠습니다. 추천을 하나씩 챔피언을 해주시면 됩니다. 정글 챔피언 한정해서 어떤 챔피언이던 걸리면 제가 처음 해보는 거라도 해야 됩니다. 제발 저들의 횡포를 막아주세요. 제발. 저들은 제가 떨어지길 기원하는 사람들입니다. 공통적인 거로 쭉쭉 갈게요. 킨드레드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제가 정상적인 거. 아이번 겹치고요. 한 번만 더 주세요. 한 번만. 니달리 안돼 진짜 니달리. <laughs> 나머지 두 개를 여러분들이 채워주셔야 됩니다. 좀 상위 티어로 리신과 케인 딱 5초 셀게요. 5, 4, 아, 반박, 반박 나왔습니다. 반박 나왔어요. 노노 나왔어요. 노노. 자, 여러분들 그럼 이제부터 숫자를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숫자 말씀해 주세요. 유미해도 되나요? 당신 나와. 당신 나와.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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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그 말이나 되는 겁니까? 그게? 정글 한정. 정글 한정입니다. 정글 한정. 자, 도전! 오, 많아, 많아. 2번, 2번, 오, 6번입니다. 6번. 6번 출발! 오, 야, 너무 많이 가. 조금만 더. 아이번을 통해 플레 여정기 마지막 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아니요, 아무리 그렇다 한들 저는 올라갈 겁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디? 플래티넘. 헤헤헤헤. 정글 도구 온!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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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안심하게 동무장이지.
오케이, 이거죠. <laughs> 맛있다. 좋아요. 배운 대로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 이걸 이래서 하는 거구나. 아, 모르니까. 에이, 모를 수 있잖아. 아까 거기까지는 유튜브 안 봤으니까. 아!
퍼스트 블러드.
못됐다. 가는 중. 개같이 뛰어가는 중.
오늘은 또 우리 모두에게 얼마나 짜릿한 모험을 선사할까.
깜깜 깜깜. 괜찮! 오우 씨.
새 친구를 특히 잘 살피라고.
뭐야, 이게 안 맞아? 개같이 뛰어가는 중.
또 무슨 꽁꽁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산등성이 친구, 나무 친구 말이야.
안 돼요!
카멜레온이 절대 주겠어.
아이, 됐네. 나 데이지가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안 돼! 아, 진짜 알았어. Bottom 딱 맞죠? 아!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르! 데이지! 조져줘! 이 새끼!
학살 중.
안 돼! 이게 내 입에! 개같이 뛰는 중.
적이 학살 중입니다.
<laughs> 아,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씨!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턴 한번 더 써. 가는 중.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학살 중. 적을
그렇지! 도구 온! <laughs> 하늘이 돕고 있다.
적이
어? 잡았다. 와! <laughs> 너무 달다. 좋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 아, 야야야야야야. 안 돼, 안 돼, 안 돼. 데이지! 공격해! 아! 그렇지!
가지들이 서로 간지럽히기를
아! 아! 아, 무빙 콩. 이제는 이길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까불 수 있을 때 까불어 놔야 돼. 어? 언제 또 이렇게 까불겠어. 야, 이걸 어떻게 이길까?
학살 포탑이
데이지! 살아와야 돼! 다시 깼대! 아, 설마 이런 싸가지 없는 데이지!
신비로운 주제야.
와, 미쳤다. 마지막으로 살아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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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지! 와드쟁이에, 와드쟁이에. 어떡할 건데, 이년아! 이년아! <laughs> 출발! <laughs> 안 되지, 이것들아. 어딜 감히 뺏어먹으려고. <laughs> 슈렐리아 가서 더 역해줘야겠다. 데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털더 털어! <laughs> 이기면 플레이인 거요. <laughs> 야, 우리 베인짱한테 어떡하려고. 어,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데이지 가자! 아이, 좆됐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미친놈인가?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데이지!
지역의
어! 살렸다! 오케이! 아, 이 멍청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출발! 플래티넘 열차 출발합니다. <laughs>
사실이 얼마나 다행이야.
야, 장로였네? 아, 미안하다. 말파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아, 데이지!
적을
오, 좋아요! 좋아요! 갑니다. 아무무 먼저 가. 어? 야, 이거 죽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laughs> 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라고? 출발! 야, 애들, 야, 이거 미니언 지켜야 돼. 가자, 데이지! 데이지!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진짜 끝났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됐어! 괜찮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발! 이겼다. <laughs> 드디어 올라왔다. 드디어 올라왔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다이애나, 너 잘해. 다만 내가 조금 <laughs> 올라왔다. 드디어 고향에 올라왔다. 불시착임 이건. <laughs> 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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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요. 아니요, 저는 집에 돌아가지 않을 겁니다. 저는 에메랄드를 넘어서 다이아 마스터까지 달려볼 겁니다. 이게 플래티넘의 냄새인가? <laughs>